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은 어떤 것일까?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이 궁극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를 위해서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죠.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예수님을 온전히 닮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교회 생활에서 이와 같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는 어떤 한 가지에만 균형을 갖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여러 가지에 우리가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도 영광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천지 만물은 오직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존재하고 우리의 존재도 우리의 존재 목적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의 목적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인데, 그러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실 뿐만 아니라 가장 선하시고 어떤 면에서도 옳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그분 자신을 닮아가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 가지 형상을 우주 만물과 자연을 통해서 보여주시되 하나님의 속성을 가장 잘 보여주신 분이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닮아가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 미생물에서부터 시작해서 광학 망원경으로만 볼 수 있는 우주까지, 은하계에 이르기까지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냅니다. 우리가 길을 가다가 야생화가 피었는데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등치는 조만하지만 그러나 그 작은 모습 속에서 어마어마한 향기를 뿜어낼 때 우리는 작은 미물이라도 아, 하나님 영광에 쓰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또 역사 속에 여러 가지 다른 상황에서 처한 여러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 주셨어요. 에덴 동산에서 그리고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보여주셨습니다. 또 광야에서는 농사짓지 않아도 거의 이백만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가 있었죠. 때로는 불꽃과 구름 기둥으로, 그리고 천둥과 연기와 밝은 빛으로, 오늘날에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데 이 교회를 통해서는 바꿔 이야기해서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성도 각 사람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런데 안타깝게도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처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함으로 빛 대신 하나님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을 사랑하셨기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감당하시고 하나님과 하나 되어지는 세계를 열어놓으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졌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죄 없으신 그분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속량해 주심으로 우리의 죄값은 피로 갚을 수밖에 없는 것이기에 그렇게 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요한복음 십칠 장 십사 절, 어, 사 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시켜주는, 그래서 구원의 다리가 되어주신 것이죠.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목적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 구원 구속사를 이루시기 위하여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고 약속대로 때가 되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그 사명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면 우리는 그러한 삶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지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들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또 믿음이 연약한 이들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죽음은 새로운 세계로 옮겨가는 이사와 같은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대신 영원한 죽음인 영적 죽음을 경계해서 우리는 매일매일 말씀과 기도의 삶을 통하여 힘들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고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전에 우리가 목적이 이루어가는, 어, 삶이 어떤 것인가, 목적을 이루는 삶, 거기에서 다섯 개의 기둥이 있었어요. 다섯 개의 기둥은 예배의 기둥이었고 두 번째 기둥은 교제의 기둥이었어요. 그 다음에 훈련, 사역, 전도, 이 다섯 개의 기둥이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토대로 해서 말씀과 기도의 삶을 통하여 이루어질 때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최선의 삶을 살되 예수님의 형상을, 예수님을 온전히 본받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지게 됩니다. 예배는 오늘 우리처럼 이렇게 공적으로 정해진 교회에서 드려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두 시서부터 다섯 시에는 전국의 모든 크리스찬 중에 기독이 가능한 분들이 모여가지고 연합으로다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이에요. 부활절이라든가 성탄절이라든가 이럴 때를 맞으면 우리가 개교회에서 주일 낮 예배는 드리되 삼부 예배나 저녁 예배를 특정한 교회에 모여서 연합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연합된 모습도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돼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삶, 이것은 교회 생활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제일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영광 받기를 원하신다. 우리가 잔치집에 참여할 때 잔치집에 가는 목적이 무엇일까? 결혼식장에 가는 것은 결혼하는 신랑 신부를 축하해 주기 위해서 가는 것입니다. 시골에서 잔치를 하게 되면 이제, 어, 풍습에 의해서 그 마당이나 이렇게 마을 회관 큰 데서 결혼식을 합니다. 또 악사들을 초청해 가지고, 그래서 결혼식이 끝나면은 먹을 것을 나누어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악사가 초청돼 있었기 때문에, 어, 즐거운 노래들을 부르죠. 그래서 결혼식 그 자체를 축하하고 축복하고 또 신랑 신부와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생각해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고 나를 세상에서 변화된 삶을 살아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된 삶, 그리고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우리는 상급이 예비된, 그리고 영원한 천국에서의 복된 삶을 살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런 은혜를 생각하면 나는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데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하나님과의 세계를 열어놓으셔서 나는 믿음만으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주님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실만 생각해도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움에 처했더라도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구원의 확신과 구원의 감격만으로 우리는 다시 회복할 수가 있고, 그래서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와 경배를 드리는 것을, 이것을 우리는 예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많은 분들이 예배를 오해합니다. 예배는 공적으로 모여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이것만을 예배라고 하는데, 야곱이 형 에서의 살해 위협을 피해가지고 광야로 가다, 어, 외삼촌 집으로 가다가 너무나 탈진해서 쓰러졌어요. 그래서 깊이 잠들었는데 꿈속에 사닥다리를 타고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그때 야곱은 깨어 일어나 그 옆에 큰 돌을 하나 세워서 거기다가 자신이 비상금으로 지참했던 기름을 붓고 하나님께 서원을 합니다. 평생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그리고 삶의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등등 해서 세 가지 약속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님을 높여드렸어요. 혼자서. 그러나 그것도 아주 아름다운 예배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억하시고 그의 예배를 받으시고 야곱을 평생 일곱 번이나 위기 때마다 만나주시고 그를 변화시켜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조상의 반열에 세워주셨어요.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는 것 그 이상입니다. 결혼식장에 신랑 신부를 생각하고 그들을 사랑하며 그들을 축복하기 위해서 가는 것이지, 어, 눈도장 찍고 그 다음에 뭐 필요에 의해서 음식 한 그릇 얻어먹고 그것이 목적이 아니죠. 예배의 참된 목적은 의무감이 아닌 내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았다, 그것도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가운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선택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사랑과 그 은혜가 감사하고, 그것을 생각할 때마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 가운데 내 속에서 샘솟는 기쁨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로마서 육 장 십삼 절 어, 엔엘티 성경을 보게 되면 너의 온 몸을 하나님의 영광에 합당한 것을 하는데 사용하라, 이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이 번역이 참으로 쉬운 번역이에요. 개역개정에는 어떻게 소개가 되어 있는가 하면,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하나님께 의의 도구로 하나님 손에 붙들려 심판대 앞에 섰을 때 크게 상받을 사람의 삶을 사는 사람이 있고, 아, 저 사람 왜 저렇게 살아? 많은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받고 교도소 가고 결국은 사형 집행당하는 악인들처럼 그렇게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똑같은 일을 해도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참여할 때 능률도 오르고 그 일 자체가 즐겁죠. 똑같은 인생을 살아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성품을 깨닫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나를 왜 이 세상에 보내주셨을까? 나를 왜 구원시켜 주셨을까? 여러 환난과 고통 가운데도 나에게 주신 최고의 것을 항상 준비하고 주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지금 내 발등에 떨어진 불이 너무나 커서, 너무나 어려워서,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목숨을 끊었으면 좋겠지만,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반드시 이 어려움을 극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소망의 희망을 갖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때가 되매 그 모든 장애물들을 제거해 주십니다. 우리는 체험을 통해서 어떤 어려움도 넉넉하게 극복할 수 있게 된 내 자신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미래가 불확실하고 두렵고 혼란스럽더라도 가장 최고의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는 것이에요. 전에 광화문 집회가 있었을 때 전 정권에서 이것은 아니다라고 생각해서 자발적으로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모였습니다. 그때는 정권이 권력을 이용해 가지고 코로나를 핑계로 해서 그곳에 간 사람들의 모든 휴대폰을 조사해 가지고 문자를 보내고 난리가 났었어요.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것이, 선진국이고 모든 시스템이 잘 돼 있는 미국은 코로나를 통제하는 게 아니라 자발적으로 마스크 쓸 사람은 쓰고 안 쓸 사람은 안 써요. 그래서 미국에 있는 목사님들한테 물어봤습니다. 또 미국에서 온 디렉터에게 물어봤어요. 아니, 미국은 왜 마스크도 안 쓰고 통제를 안 하느냐? 그러니까 이 코로나가 독감과 비슷한 그런 유형이고 오히려 그 면역체계, 면역약이 부작용이 크기 때문에 그것을 권고사항이고 희망사항이지 우리나라처럼 대한민국처럼 통제하지 않는다. 그러나 우리가 뒤늦게 아는 사실이지만 그 통제는 국민 건강을 위해서 통제한 것이 아니라 정권 유지 차원에서, 그리고 불만이 팽배해서 수십만이 모여서 demonstration을 가져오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통제하려고 합니다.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우리의 불확실한 미래를 바라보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저는 지난번 광화문에 몇 번 참여했던 그 경험, 우리가 차를 가지고 가서 그 시청 가까운 데에 개인 주차장에다가 유료 주차를 하고 비용을 우리가 지불하고 거기서 가까운 곳에서 참여했어요. 그래서 교보 그 빌딩 있는 데서 하고 또 피곤하면 거기 와서 음료수도 마시고 이렇게 했어요. 이번에도 그렇게 하면 될 것으로 생각했는데 이번에는 워낙 많은 사람들이 등록한 사람만 오십육만 명이 어제 그저께 넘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대문 안에 진입하는 것 자체가 어려운 모양이에요. 그래서 주차 공간을 만들어 놓고 또 집회 장소도 어, 시청하고 어, 이쪽에만 할 수가 없어가지고 열한 시, 열두 시 반 이후에 도착하는 사람들이나 차는 여의도 쪽으로 집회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분화시켜가지고 어, 집회를 했습니다. 시당국에서도 백만 명이 모인다라고 하는 것은 십몇만 명만 모여도 어마어마한 숫자인데 백만 명이 모인다는 것을 그들은 납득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사실 저희 교회도 굳이 거기다가 뭐 등록할 필요가 있나, 우리가 개별적으로 올라갔다가 개별적으로 올 것인데, 그래서 등록을 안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 주차할 자리가 배정이 안 됐어요. 그래서 뒤늦게 이제 등록을 하고 그 다음에 주차 장소를 배정을 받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그렇다. 전에 모였을 때에 근 열 배 가까운 많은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차를 가지고 가까이 진입하는 것조차가 어려울 것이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조직적으로 체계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 그러면서 염려가 되죠. 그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어떤 사고도 없이 불미스러운 없이 이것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이것이 공포된 지 한 두 달 전서부터 이 부분을 놓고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첫 번째 방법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영광을 돌릴 수 있어요. 두 번째 방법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그 사랑을 덧입은 것처럼 우리가 나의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런 참사랑이 이루어진다면 세상에서는 범죄가 사라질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모두가 나의 형제요 나의 자매이기 때문에. 그러나 악한 사탄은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살아가지 못하도록, 그래서 우리는 이 주 안에서의 교제를 가볍게 생각하는데, 이 주 안에서의 교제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그 사랑을 할 수 있는 것을 배우는 것이에요. 이것은 신실한 부모를 통해서 가정에서 배웁니다. 부모님이 자녀를 헌신적으로 사랑할 때 자녀는 그 사랑을 먹고 자라요. 그러면서 아, 부모님이 나를 이렇게 헌신적으로 조건 없이 사랑해서 나를 이렇게 키워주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뒤늦게 깨닫게 될 때가 오게 되죠. 그러면은 그가 또 장성해서 자녀를 키울 때 그와 같이 키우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처럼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에요. 또 가정보다 큰 공동체는 교회 안에서 성도들 간에 서로 사랑으로. 그러나 사탄은 이거를 방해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은, 목사님, 나는 우리 목장에 저 사람만 없으면은 내가 괜찮겠는데 저 사람 딴 목장으로 보내주세요. 그것을 극복하려고 생각하지 않고 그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 목장에서 못 살겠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하죠. 전도를 하게 되면은 시어머니가 크리스찬인데 며느리를 이래저래 핍박을 하는 모양이에요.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가르치는 것일 테고 며느리 입장에서는 핍박받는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이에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이야기하는가 하면 우리 시어머니 죽으면, 돌아가시면 그때 교회 나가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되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으로 되어진 것으로 생각하기가 쉬운데 십자가를 보면 수직 날개가 있고 수평 날개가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이웃을 사랑하라. 그래서 그 사랑을 어디서 배우는가 하면 하나님이 축복해 준 두 기관을 통해서 배웁니다. 하나는 가정을 통해서 배우고 하나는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예수님은 직접 말씀하셨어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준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여 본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면 세상 사람들이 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저렇게 사랑으로 하나 되어지는구나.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된다라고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첫 번째 비결은 예배를 통해서, 두 번째는 성도 간의 교제를 통해서, 세 번째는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야 되죠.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까. 그래서 주님을 닮아가는 것은 거저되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성장하면서 말을 배우고 언행을 배우는 것은 부모가 철저하게 가르쳐줘야 돼요. 그래서 젖을 먹이면서도 옹알이를 하면 그 옹알이를 받아주고 대화를 나누고 그러다 보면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언어를 배웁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실천할 것인가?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은 어떤 것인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고 예수님은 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굳이 죽으셨는가? 이런 것을 우리가 배워야만 제대로 하나님을 알 수가 있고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신앙 안에서의 훈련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가르치죠. 말씀을 가르치고 본이 되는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가르쳐 줍니다. 이것을 목회자가 혼자 할 수 없으니까 직분자들을 세워가지고 그 직분자들이 어, 새가족이나 기존 성도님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그래서 섬기는 훈련도 훈련이 되지 않으면 어, 우리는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부모님한테 선물을 받고 절기 때마다 선물을 받고 또 부모님 생신이라든가 뭐 이럴 때 선물을 서로 가족 간에도 주고받고 이렇게 되면 그 선물을 주고받는 것이 아주 익숙해져요.
그래서 스승의 날 같을 때도 어떤 아이들은 정말로 이렇게 작은 거지만 그 아이 용돈을 아껴서 조그만한 선물인데 본인은 귀한 선물이지만 어른 입장에서 보면은 그거는 기념품일 뿐 쓸 수는 없어요. 그렇게 선물을 하는 아이가 있고 어마어마한 은혜를 받았고 경찰서에 몇 번 들어갔던 것을 꺼내주고 그렇게 해도 그 은혜를 전혀 갚을 줄 몰라요. 나중에 알고 보면 부모와 자녀 간에 서로 사랑의 선물을 주고받은 그런 경험도 없고 케이크를 잘라본 경험도 없고 심지어는 외식을 해본 경험도 없었을 때 이런 무경험이 경험이 없다 보니까 훈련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섬기는 것을 제대로 못 섬기죠. 군대를 갔다 온 사람과 군대를 갔다 오지 않은 사람과의 차이점이 어디에 있을까? 나중심적인 그런 삶이 강한 사람이 군대 들어가면 엄청 부서집니다. 그래서 어우러질 수밖에 없고 상관에게 복종할 수밖에 없고 이것을 철저하게 배워요. 내가 자고 싶다고 해서 잘 수 없고 이런 집단 생활 속에서 통제와 거기에 적응하는 것을 배우다 보니까 그것이 자연스럽게 사회에 와서 또 사회생활하다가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군대 생활보다는 수월하죠. 그래서 군 생활도 내가 이거를 참았는데 라고 생각하면 저 같은 경우는 입이 좀 잘라가지고 부모님이 저를 위해서 먹을 것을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러다가 군대를 들어가니까 진짜 먹는 것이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나 처음에는 못 먹었습니다. 꿀꿀이 죽 같고 냄새가 너무 나고. 그러나 두 끼인가 세 끼를 굶고 나니까 훈련은 고되고 그 다음에 물을 먹되 여름이니까 소금을 거기다가 타서 줘요. 근데 체력 소모는 많은데 먹은 게 없으니까 한 하루 반인가 하루 네 끼인가 세 끼인가를 굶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기상해서 훈련을 받는데 먼 식당에서 그 냄새가 기가 막힌 거예요. 어제까지만 해도 구역질이 날 정도로 그런 냄새였는데 체력 소모가 많은 데다가 어, 먹은 게 없으니까 그래서 그 다음서부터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입맛이 없을 때는 잠깐만 군대 생활을 하고 아 그때는 고춧가루만 있어도 국에다가 고춧가루만 넣어도 그렇게 맛있게 먹었고 간장만 있어도 밥에다가 간장 비벼가지고 군대에서 마가린 나오면은 거기에다가 비벼 먹어도 맛있었는데 지금 그렇게 먹으라면 못 먹겠죠. 그렇게 생각하면 그 생각이 어느새 입맛을 돋궈주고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와 같이 훈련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또 우리가 은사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그래서 이것을 봉사라고 이야기합니다. 뭐 성전 청소를 하는 것도 식사 당번을 하는 것도 봉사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기는, 그래서 나에게 독특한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사용하여 우리가 나보다 연약한 이들을 돕고 아직 새가족을 내가 훈련받아서 그분들을 섬기고 이렇게 섬기는 사역, 이것을 우리는 봉사 또는 사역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내가 만난 예수를 누군가에게 너무 좋아 전해주는 것을 우리는 전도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예배와 교제와 훈련과 그 다음에 봉사, 사역과 전도, 이 다섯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요. 이 중에 어떤 것을 특별히 잘해도 중요하지만 이 다섯 가지를 골고루 잘할 때 우리는 균형적인 믿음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우리가 서울에서 모이는 그 모임을 놓고 기도해서 온전함으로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